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오일 화요일 자동매매 진행해 보겠고요. 자, 오늘은 스윙 조건식 일, 이, 삼 번 세팅하는데, 자, 매수 일 호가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씩 삼 퍼센트 육 퍼센트 및 금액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예약 매도 옵션을 이십오 퍼센트씩 자, 삼오칠구로 정정해서 오늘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윙 조건식 일 번, 그 다음에 스윙 조건식 이 번, 자, 삼 번까지 이렇게 세 개를 오늘은 분할 매도를 좀 낮춰서 내보겠고요. 자, 지금 현재 세팅을 저장을 할게요. 자, 스윙 조건식 세 개를 삼백만 원씩 삼오칠구로 내는 것을 자, 저장을 하고 분할 매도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됐고 오늘 첫 번째 종목 비트컴퓨터, 세원셀론텍 이렇게 잡히면서 네, 출발했습니다. 두 종목 매수됐고요. 자, 랩지노믹스, 남광토건, 남광토건 좀 빠지면서 출발하고, 랩지노믹스는 수익권 들어가 있는데 올라오는 거 기다려보겠고, 엠벤처투자, 유비벨록스, 팍스넷까지 자, 오늘 조건식 종목들 다섯 종목 벌써 걸리면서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메디프론부터는 주문이 나갈 수가 없고요. 자, 현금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비트컴퓨터, 세원셀론텍, 유비벨록스, 팍스넷까지 매수됐고, 엠벤처 투자만 매수가 되지 않았네요. 자, 랩지노믹스 지금 상승 나오면서 삼 퍼센트 도달 매도됐고요. 자, 랩지노믹스 오 퍼센트 도달하면서 또 매도됐고요. 이제 칠, 구 남아있는데 상황 보면서 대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수된 종목 엠벤처 투자는 매수가 안 됐고요. 자, 금호산업 우선주 어저께 매도했는데 다시 조건식이 잡혔죠. 하지만 지금, 어, 이제 현금이 없어 주문 나갈 수 없고, 유비벨록스가 추가 매수까지 벌써 되었네요. 오늘 장 초반 시장이 좀 밀리면서 저희 종목들도 하-, 같이 하락하는 종목이 많은데, 자, 랩지노믹스는 이제 마지막 물량 남았고, 어, 정정으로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 유비벨록스, 세원셀론텍, 비트컴퓨터 다 손실 중, 팍스넷은 좀 올라오고, 엠벤처 투자는 지금 매수 대기를 한번 기다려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랩지노믹스 여기까지만 보고 청산해서 마무리 해볼게요. 자, 이제 엠벤처 투자까지 오늘 조건식 걸린 다섯 종목 전량 매수되었고요. 팍스넷은 상승 나오면서 자, 삼 퍼센트 도달하면서 매도가 일부 되었습니다. 자, 오늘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그에 반면에 오늘 매수한 종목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유비벨록스는 추가 매수까지 돼서 좀 그런데, 팍스는 엠벤처 투자 뭐 나쁘지 않고요. 세원셀론텍, 비트컴퓨터 다 괜찮습니다. 지금 시장이 좀 살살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은 좀 분위기가 좋지 못하고요. 자, 윈하이텍은 삼 퍼센트 도달하면서 좀 팔렸습니다. 자, 그래서 엠벤처 투자 정도 오늘 종목이 다섯 종목이나 매수됐기 때문에 엠벤처 투자나 팍스넷 같은 건 좀 빠르게 어, 상황 지켜보면서 정정으로 한번 대응해 볼 예정이고, 엠벤처 투자 같은 거 한번 가면 화끈하게 가지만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한번 처분할 수 있도록 정정 내보겠습니다. 자, 지금 팍스넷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벤처 투자는 삼백오십육 원에 끝내려고 정정 주문 다 내놨는데 지금 팔리지 않고요. 자, 팍스넷 지금 삼오칠구 다 도달했죠. 마지막 아까 삼 퍼센트 도달했다고 했고 지금 급등 나오면서 오칠구까지 도달하면서 오늘 당일로 팍스넷, 어, 잘 마감되었네요. 삼오칠구 전량 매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종목 팍스넷하고 랩지노믹스, 어, 오전에 급등 나오면서 전량 매도할 수 있었고요. 엠벤처 투자 뭐 요런 거 유비벨록스도 좀 올라오게 기다려 보겠고요. 추가 매수까지 됐기 때문에 자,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일단 종목들 좀 더 반등 나오는 거 기다려 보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수한 종목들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유비, 아, 세원셀론텍이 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도달했고요. 그래서 오늘 매수 다섯 종목 했는데 아까 전에 팍스넷 잘 팔았고, 지금 엠벤처 투자는 짧게 정정 내놓은 상태고, 비트컴퓨터 수익권, 유비벨록스는 추가 매수까지 됐고, 아, 세원셀론텍이 뭐 지금 한 사 퍼센트 들어와 있는데 요거 그냥 청산해서 오늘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두 종목, 오늘 매수한 다섯 종목 중에 두 종목 처분하고 남은 세 종목만 좀 기다리고 있고요. 엠벤처 투자 조금 올라오면 더 팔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오후 세 시 다 돼가는데 지금 막판에 엠벤처 투자가 다 추가 매수 됐고요. 바이로리더스가 신규 매수까지 됐습니다. 자, 엠벤처 투자 아까 일 퍼센트대 수익권에 조금 한, 한 일 원, 이 원 정도 위에서 한번 팔아보려고 정정 주문 내놨는데 그게 팔리지 않으면서, 어, 지금 추가 매수까지 결국에 하락하면서 들어갔고요. 바이로리더스 잡혔고 오늘 종목들 좀 상당히, 어, 많이 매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총 여섯 종목 했죠. 비트컴퓨터부터 팍스넷까지 하고 그 다음에 자, 바이로리더스 하고 요거 세 종목은, 어, 매매를 못했고요. 자, 어, 팍스넷 같은 경우도 장중에 엄청 급등 나왔는데 뭐 잘 팔고 나왔으니까 뭐 괜찮기는 한데, 세원셀론텍도 잘 팔았죠. 자, 세원셀론텍도 장중에 구 퍼센트 갔는데 뭐 이거 잘 팔고 나왔고, 자, 이제 바이로리더스, 그다음 엠벤처 투자, 그 다음에 유비벨록스도 오늘 추가 매수가 됐고, 어저께 풀매수된 인크로스도 지금 손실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인크로스도 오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자, 계속 하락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계좌 상황이 뭐 좀 본전권 그래도 몇 종목 잘 팔아서 본전권 정도와 아니면 소폭 손실권 정도인 것 같은데, 일단은 종목들 올라오는 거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비중이 조금 더, 어, 계좌 내 현금 비중 줄고, 어, 종목 비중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네요.
자, 이제 동시호가 들어갔는데 한번 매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섯 종목이나 매수됐고요. 자, 추가 매수도 두 종목 됐죠. 엠벤처 투자랑 어, 유비벨록스 두 종목 추가 매수 들어갔고요. 뭐 몇 종목 매도했고, 오늘 매매가 조금 많이 있었기 때문에 매매 수익 현황 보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크로스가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풀매수된 종목, 저 유일한 종목인데, 음, 좀 손실이 좀 크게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이비엠넷 같은 경우 오늘, 어, 처분해야겠다 생각했는데 타이밍 좀 놓쳤습니다. 자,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한 사십만 원 안쪽으로 물량이 많이 정리됐기 때문에 매도해야 되는데, 일단 와이비엠넷은 내일 매도하는 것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매매 시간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십이월 오일 화요일이었고 매수 금액이 천오십만 원, 매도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에서 매수가 약 오백만 원 더 많았습니다. 자, 매수 여섯 종목이나 했고, 오늘 당일로 처분한 종목은 세원, 셀론텍하고 그 다음에 팍스넷 두 종목 오늘 당일로 잘 처분했고요. 랩지노믹스 어제 매수해서 오늘 잘 뭐 십만 원 수익 보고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 승 했고, 자, 매도한 종목은 와이비엠넷 국일신동 일부 매도, 위나이텍도 일부 매도, 그 외에는 손실권 들어가 있는 종목들 매도하지 않으면서 삼 승 삼 패 기록했으나 삼 패는 종목들이 일부만 매도됐기 때문에 손익금액은 꽤 큽니다. 이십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니까 네, 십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오늘 매도한 종목들의 누적 수익은 십삼 점 칠 퍼센트고, 계좌는 소폭 본정권, 오늘 계좌는 본정권 소폭 수익권 정도인데 지금 동시호가 끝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매수 금액이 컸고, 어, 일단 소, 수익권 올라오는 종목들 매도했고, 자, 매도한 종목들의 누적 손익은 십삼 점 칠 퍼센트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오늘 매매 마치고, 어, 좀 비중 실린 종목들이 어제 오늘 있는데 이 종목들이 좀 잘 가주기를 한번, 어, 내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